안녕하세요, 피스드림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의 살림하기 편리한 다이소 베스트 4 소개합니다. 영상에 제품 구매할 때 참고하면 좋은 내용도 함께 있으니 영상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제품, 시스템 밀폐 용기. 냉장고에 있는 수많은 반찬 쉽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제품 소개합니다. 수납이 편리한 시스템 바구니와 밀폐 용기예요. 제품은 냉기순환, 통풍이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위치 조절 칸막이는 원하는 크기만큼 조절이 쉽게 가능합니다. 바구니에 원하는 위치에 조절 칸막이를 넣어보세요. 시스템 밀폐 용기는 가격이 저렴하고 다양한 사이즈가 있습니다. 추가로 구매하면 여러 개의 반찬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 자주 먹는 반찬을 용기에 담아보세요. 멸치나 먹다 남은 크림치즈의 경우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국물이 많은 김치의 경우 세워서 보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김치 국물 흘리면 어우. 시스템 밀폐 용기는 많은 반찬을 보관해서 분리할 때 편리합니다. 보관하기 애매한 사이즈의 치즈나 간식도 시스템 밀폐 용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냉장고에 있는 반찬 매번 어디에 두었는지 찾기 어려우셨다면 이 제품 구매해 보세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 사용하기 편리한 변기 클리너. 변기 청소 자주 하기 어려울 때 다이소에 딱 좋은 제품이 있어 구매했습니다. 분리가 가능한 두 개의 스틱과 리필용 티슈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클리너의 앞부분은 리필용 티슈를 강하게 고정할 수 있어요. 주의사항으로 집게의 고정핀을 완전히 내려주셔야 클리너가 빠지지 않아요. 두 개의 스틱을 딸깍 소리 날 수 있게 단단히 연결해주세요. 리필 클리너는 동그란 무늬가 있는 방향으로 확인하고 사용해주세요. 변기용 클리너의 장점은 청소할 때 파란색 세제가 나와 세균을 제거하고 위생적으로 청소가 가능합니다. 리필용 클리너는 다이소에 1,000원에 추가 구매가 가능합니다. 6개 들어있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을 다한 클리너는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변기 청소 고민하지 마시고 변기 클리너를 사용해 청결하게 관리해보세요. 세 번째 제품, 라면 용기. 라면 좋아하시나요? 특히 짜파게티 맛에 신세계를 만드는 방법 소개합니다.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라면 용기예요. 뚜껑은 물을 쉽게 배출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또한 수증기를 쉽게 배출할 수 있는 스팀홀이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쉽게 분리되어 용기가 뜨거울 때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짜파게티 먹을 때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차가운 물보다는 뜨거운 물을 부어준 상태에서 면을 넣어주세요. 전자레인지는 온수 기준으로 5분 정도가 좋습니다. 스프를 넣어주시고 오이를 넣어주세요.
젓가락을 이용해 잘 비벼주시면 짜파게티를 쉽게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가끔 설거지하기 귀찮을 때 라면 용기 사용해보세요. 설거지를 최소화할 수 있어 너무 좋았어요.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제품, 실리콘 병마개. 집에서 자주 사용하는 오일이나 와인 관리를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실리콘 병마개 소개합니다. 병마개는 빨강, 노랑 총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 다양한 병에 사용이 가능해요. 소스병이 약간 커도 안정적으로 밀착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식용유나 올리브 오일에 실리콘 병마개를 사용해보세요. 주방에서 요리할 때 뚜껑이 쉽게 열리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좋았던 부분은 와인 뚜껑으로 사용하시면 와인의 입구를 꽉 잡아주기 때문에 쉽게 흐르지 않아요. 아쉬웠던 부분은 오일병 입구에 기름이 많이 묻으면 병마개가 쉽게 빠질 수 있어요. 실리콘 병마개와 오일 입구 부분은 기름이 남지 않게 휴지로 닦아주세요. 관리만 잘하면 뚜껑 부분은 고정이 잘 됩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서 도움이 되는 제품 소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스.